오는 삼십일 일은 바다의 날입니다. 제주해경과 마을 주민들이 바다의 날을 앞두고 하효항에서 바닷속 쓰레기를 수거했습니다. 어선에서 버린 어구뿐만 아니라 생활 쓰레기까지 버려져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하창훈 기자입니다.
잠수복으로 갈아입은 제주해경 특공대원들이 바닷속으로 뛰어듭니다. 항구안 바닷속은 온갖 쓰레기가 뒤덮여 있다시피 합니다. 어선에서 버린 폐통발과 폐그물 같은 어구가 나뒹굽니다. 폐타이어도 바다에 버려졌습니다. 심지어 생활 쓰레기도 발견됩니다.
실제로 이제 다녀봤을 때 위에 그냥 깔려있는 것들도 많지만 이제 뻘에, 뻘에 깔아앉아서 살짝살짝 보이는 그런 큰 쓰레기, 작은 쓰레기들도 엄청 많습니다.
바닷속에서 수거한 쓰레기들이 수북히 쌓였습니다. 한 시간 동안 건져 올린 수중 쓰레기만도 칠 톤가량. 쓰레기의 상태를 살펴보니 오래전부터 계속 쓰레기가 버려져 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닷속에 쓰레기가 버려지면서 주변 마을 어장에 미치는 영향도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칠십, 팔십 퍼센트 줄었죠. 뭐 예를 들어 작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성게를 이렇게 해봤는데 성게 알이 하나도 안 쳤어요. 해녀들이 진짜 솔직히 성게에서 진짜 십 원도 못 벌었어요.
더욱이 바다에 버려진 폐그물 같은 어구 때문에 해녀들이 조업을 하다 위험에 노출되는 일도 잦아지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매년 수거되는 해양 쓰레기는 평균 만 삼천 톤에 이르고 있습니다. 해마다 수거를 해도 다시 해양 쓰레기가 버려지고 밀려들면서 수중 생태계까지 파괴되는 악순환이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JIBS 하창훈입니다.